안녕 여러분. 제가 오늘 정신이 굉장히 없었던 나머지 지금 어떻게 촬영을 하고 있냐면요. <laughs> 원래 이 삼각대에 카메라를 이렇게 같이 연결할 수 있는 그 어떤 뭐라 그래? 그 있잖아요. 그게 있는데 그거를 제가 집에 놓고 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냥 이제 올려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떨어질까 봐 무섭네요. 떨어지면 진짜 끝이야. 목이 마르지만 커피가 없기 때문에 우유라도 마시면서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저번에 구독자님께서 요청을 주셨던 제가 가지고 있는 향기템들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그 냄새, 그러니까 향기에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어가지고 좀 너무 달거나 독한 향은 뿌리지 않거든요. 비누향, 코튼, 아니면은 약간 우디? 좀 그런 자연스러운 향들을 선호를 하는 편이어서 좀 저처럼 독한 향은 싫다, 좀 자연스러운 향이 좋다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굉장히 좋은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짠! 요거는 에이딕트 제품이고요. 에이딕트 Solid Perfume Naked Sandalwood 향입니다. 제가 요거는 광고를 정말 많이 봤어요. 그래서 진짜 궁금하기도 하고 도대체 저게 무슨 향일까 호기심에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진짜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약간 불투명한 그냥 그런 제형이고 굉장히 스무스하게 발리면서 확실히 매트하게 좀 흡수를 시켜주는 그런 느낌이고, 여러분 이게 진짜 향이 무슨 향이냐면요. 울창한 숲속을 걷는데 시원한 바람이 이렇게 딱 부는데 뭔가 느껴지는 그런 상쾌한 공기와 <laughs> 아무튼 굉장히 상쾌하고 뭔가 이런 냄새가 남에게 난다면 굉장히 그 사람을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들어주는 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향 맡아보고 진짜 이제 이걸로 정착을 해야겠구나 싶어가지고 요즘 진짜 너무너무 빠져있는 향기템이거든요. 그냥 이제 손목이나 뭐 여기 목 뒤 이런 데 발라놓으면은 은은하게 향이 계속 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뿌리는 형식이 아니다 보니까 좀 오래 지속이 되는 것도 있고, 제가 이거를 아침에 발라놓고 저녁에 맡아봐도 은은하게 그 향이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여성분들이 쓰셔도 물론이지만 남성분들도 충분히 쓰실 수 있는 그런 약간 좀 중성틱한 그런 향이 나고, 만약에 내가 남자친구가 있다면은 요거를 선물을 해주고 싶은? 남자친구한테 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향이고, 그리고 일단 병 자체가 아니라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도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사실 제가 요거를 구매를 해서 써보고 그 에이딕트라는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몇 개 더 지금 구매를 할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다른 향도 있었던 것 같아요. 한 3가지? 있었는데 저는 이제 요게 궁금해서 요거를 구매를 했지만 다른 향도 한번 사서 써볼 예정입니다.
짠! 이 제품입니다. 요거는 더 바디샵의 화이트 머스크 Fragrance Mist. 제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이실까요, 여러분? 한 요 정도 썼어요. 근데 제가 요거는 선물을 예전에 받았었던 제품인데 사실 제가 뭐 향수에 그렇게 관심이 있거나 그런 편도 아니어가지고 뭘까 하면서 써봤는데 처음에 썼을 때는 저한테는 아, 약간 독한데? 그런 느낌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날아가고 잔향이 진짜 좋더라고요. 이거를 쓰고 향수 뭐 쓰냐 이런 질문을 좀 많이 받았던 그런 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조금 요즘 날씨에 쓰면 잘 어울릴 만한 그런 향이고 가을 겨울이 생각나는 그런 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숏코트 같은 그런 뽀송뽀송한 코트에 스커트 입고 뭔가 예쁜 부츠 신고 베레모를 예쁘게 쓴 여성분이 쓰실 것 같은 그런 따뜻하고 보송보송한 향입니다. 빨래향에 조금 더 인위적인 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취향은 요것보다 조금 더 시원한 향을 선호하긴 하지만 그래도 요거도 굉장히 잘 썼다는 그런 향이고 요거는 아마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이게 아마 도깨비 드라마 아시죠, 여러분? 드라마 안에서 공유님이 김고은님이 이제 성인이 돼가지고 선물을 해준 뭐 그런 향수 선물이었었던 걸로 내가 기억을 하는데 모르겠어. 이게 지금 맞나? 아무튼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래도 요거는 조금 무게가 있다 보니까 좀 작은 공병에 담아가지고 가방에 넣고 다니면은 겨울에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요거예요. 요거는 대니맥켄지 요거 오일 퍼퓸이거든요. 원래는 제 인생 향수라고 꼽는다면 이 제품을 항상 포함을 시켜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이거 그때 제가 What's in my bag 영상에서도 들고 다녔었던 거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는데 요것도 향이 진짜 좋아요. 요거는 내 몸에서 나도 물론 좋지만 내 방 안에서 났으면 좋겠는 그런 향? 아 근데 지금 제가 에이딕트를 발라놔가지고 에이딕트 냄새밖에 잘 안 나는데 얘가 진짜 빨래향! 조금 고급진 빨래향? 그런 느낌? 그때 제 친구가 표현하기로는 되게 고급 화장품 냄새가 난다고. <laughs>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제가 느끼는 향은 해가 예쁘게 뜨는 날에 빨래를 건조를 시켰는데 굉장히 그게 잘 마른 냄새? 그런 냄새고 거기다가 이제 조금 더 고급, 그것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냄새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여러분. 그냥 여기 손목이랑 귀 뒤에 살짝만 뿌리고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가는 길마다 그 냄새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이것도 진짜 잘 썼고 근데 이게 아무래도 독한 향이 아니다 보니까 오래 지속돼도 좋더라고요, 저는. 뭔가 내 몸에서 자연스럽게 나는 냄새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 제품도 아주 추천합니다. 요거를 제가 백화점에서 저희 언니를 따라갔다가 저희 언니가 선물을 해줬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여러 가지 향이 진짜 많았어요. 근데 이제 요거는 방향제? 그 뭐죠, 여러분? 그거 기억이 안 나냐, 갑자기.
디퓨저! 이 브랜드는 디퓨저도 굉장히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향기들이 다 좋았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이제 요건 아무래도 요렇게 작다 보니까 가방에 넣고 다니기가 정말 좋은 거죠. 미니백을 들고 나가야 한다 그랬을 때 요거 많이 들고 나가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오일이다 보니까 이제 열고 닫을 때 살짝 오일이 좀 묻어 나와서 입구 부분이 살짝 좀 더러워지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스포이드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조금 청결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그런 단점이 살짝 있긴 한데 용기가 이거 말고 다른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요 용기는 좀 그래요, 여러분. 살짝 좀 지저분할 수 있다는 점. 다음은 제가 요거는 사실 오래 써본 제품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최근에 올리브영에 갔다가 좀 향기가 좋은 핸드크림을 사고 싶다 해가지고 막 다른 거를 시향하다가 요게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구매를 해온 제품이거든요. 온호프 핸드크림이라고 하는데 저는 소희라는 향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계속 나와. 갓 샤워하고 나온 냄새가 나요. 굉장히 향이 좋은 바디워시를 써서 샤워를 하고 금방 나온 것 같은 그런 향. 방금 씻고 나온 것 같은 그런 향이 나요. 그래서 얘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향인데 보습력도 되게 좋더라고요. 요즘에 또 아무래도 손이 너무 건조해지다 보니까 좀 핸드크림을 많이 찾게 되는데 뭐 저는 무향도 많이 쓰긴 하는데 또 이런 좋은 향이 난다면은 또 안 살 이유가 없잖아요. 오히려 이거를 몸에 발라놓고 그냥 내 살냄새처럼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향? 혹시 좀 촉촉하고 향기 좋은 그런 핸드크림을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가서 시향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한번 발라놓으면 여러분 촉촉함이 진짜 오래 지속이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극건성이신 분들 있잖아요. 딱 요즘 날씨에 진짜 나 핸드크림 없으면 못 산다 하시는 분들도 사용하시기 좋은 또 그런 핸드크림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마치 남자친구한테 이거 내 몸에서 나는 냄새인데? 이렇게 <laughs> 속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향이 납니다. 요거는 sanitizer예요. 베럴즈앤 Safe Moments in Pocket Soft Breeze라고 하네요. 요게 제가 어디에 딸려왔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제가 이걸 따로 구매하진 않았고 근데 기억이 지금 잘 안 나는데 아무튼 보이세요 여러분? 여기 지금 찰랑찰랑한 거. 다 썼어요 그냥 거의. 보기에도 되게 예쁘고 가방에 일단 쏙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코시국에 또 이런 거 하나 있어야지 약간 마음이 편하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요거를 되게 잘 들고 다녔었는데 요거 주머니도 되게 잘 들어가거든요 여러분. 제 핸드폰이 아이폰 13 미니예요. 이만해요 여러분. 진짜 작아요. 이렇게 좀 살균을 해주려고 뿌리는 것도 있지만 이게 향기가 좋아가지고 저는 뿌리거든요. 요거를 뭐 어디를 이제 갔다가 뭔가 좀 불안한 거야. 사람이 너무 많은 데를 갔어. 나와가지고 칙칙칙칙 뿌리면은 주변 사람들이 어? 너 향수 못 써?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난 향수를 쓴 게 아닌데. 이거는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 중에는 가장 시원한 향이 나고 향기를 지금 표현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제품들은 진짜 저 믿고 한번 써보세요. 저는 독한 향은 진짜 절대 못 쓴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제품들은 다 좀 은은하고 좀 자연스럽고 머리 아프지 않은 향이기 때문에 아, 나는 향수를 뿌리고 싶긴 한데 너무 나한테는 다 독하고 머리가 아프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제품들 한번 시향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제품들 중에 1, 2위를 꼽아보자면 이거 무조건 1위. 제가 여러분 지금 보여드린 제품들 중에 얘를 제일 마지막에 구매를 한 거예요. 그럼에도 단연 1등입니다. 냄새가 진짜 너무 좋아. 이거 안 좋아하는 사람 진짜 없을걸? 2위는 이 제품. 그 코튼의 보송보송함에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것도 그렇게 호불호가 막 갈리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일단 사이즈 자체가 너무 조그매서 들고 다니기도 너무 편하고 1위, 2위. 오늘은 제가 또 좋아하는 향기템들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좀 향에 민감한 사람으로서 진짜 꼭꼭 꼽아서 말씀을 드린 제품들이니까 한번 시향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린 조만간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합시다. 안녕.